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이곳저곳을 여행하는 구석구석입니다. 이번엔 경기 가평군 설악면 다락제로 226-57에 위치한 에델바이스 스위스 테마파크를 다녀왔습니다. 에델바이스 테마파크는 스위스의 작은 마을을 테마로 디자인되었으며 스위스풍의 건축물과 풍경이 아주 작은 스위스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한 각종 박물관 및 갤러리의 구성으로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운영시간은 2023년 2월 19일 기준으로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며 입장료는 성인 8,000원, 청소년 7,000원, 소인 5,000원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럼 아름다운 건축물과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스위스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브 프로포즈관입니다. 사랑을 테마로 한 프로포즈와 사랑의 메시지 등을 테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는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으며 거실 전시관에는 와인의 생산 과정이 귀엽게 표현되어 있었습니다. 그 밖에 관련 소품들과 위인들이 좋아하는 와인들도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마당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당은 아담한 크기로 수국으로 보이는 많은 꽃들이 심어져 있었는데요. 여름에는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저희 집도 이런 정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긴 뻐꾸기 시계관으로 스위스를 대표하는 뻐꾸기 시계 전시관입니다. 실제 스위스에서 제작된 뻐꾸기 시계가 전시되었다고 합니다.
하이디 도서관입니다. 하이디는 스위스 대표 동화로 알프스 소녀 하이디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저도 어릴 적 좋아했던 만화였습니다. 하이디 관련 책들과 인형들이 전시되어 있으며 아펜젤러 치즈의 전통 제조 과정도 볼 수 있습니다. 에델바이스 테마파크에는 사유지 건물로 출입을 금하는 곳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에델바이스 갤러리입니다. 작가분들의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전시관을 대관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관람객들이 곰탈을 쓰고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디 카페입니다. 간단한 음료와 이곳의 마스코트인 곰인형을 구입할 수 있도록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그럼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외에는 음료를 마실 수 있는 테이블과 기념사진을 찍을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정말 경치가 아름답습니다.
마침 노래 공연을 한다기에 간단한 요깃거리를 구입하여 자리를 잡았습니다. 잠시 한번 같이 감상해볼까요?
아름다운 베리네 맑은 시냇물이 넘쳐 흐르네. 새빨간 말필러제 이슬 먹고 피어있는 곳 다소보란 야오보란 배는 산골 아름답구나. 다소보란 야오보란 나의 사랑 베리네. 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 귀여운 목소리로 요럴레이티 발걸음도 가볍게 산을 오르며 목소리 합쳐서 노래를 하네. 그 아가씨는 언제나 요럴레이티 요럴레이 요럴레이티 귀여운 목소리로 요럴레이티 요럴레이 요럴레이티 아니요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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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리. 내가 어릴 때에 피어난 나의 꿈 조그만 마을은 항상 푸른 초원 흰구름 양떼와 방울소리 수많은 소들을 보는 카보 푸른 들 아래서 들리는 밴조와 그 소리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어릴 때 그리던 해유핑이 아이다호 제일 가는 멋진 카보 헤이 시벤타우젠인데.
더 감상하고 싶지만 시간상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긴 크리스마스 메시지 박물관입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부터 각종 소품까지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마음껏 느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마을 위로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위쪽에는 야외에서 즐길 수 있는 놀거리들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튜브 슬라이드 타는 곳이 있네요. 꽤 길어 보입니다. 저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디하우스입니다. 알프스 소녀 하이디에 등장하는 집을 배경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저 멀리 한 집 굴뚝에서 연기가 피어나고 있네요. 정말 내가 스위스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작은 동물 농장도 있네요.
역시 스위스 하면 양을 뺄 수가 없겠죠? 양들이 배가 많이 고팠나 봅니다. 수국 사이를 지나는데 지금이 겨울인 것이 정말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이것으로 작은 스위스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